자신 있으니까. 네, 그때 제가 딱 알아봤습니다. 이야, <laughs> 이걸 들고 왔어요. 야. 구독 누르셨죠? 안 눌렀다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활유 박사 김보훈입니다. 제가 1라운드 경기 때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8라운드 경기입니다. 어느덧 벌써 막바지에 이르렀는데 여기 와서 선수들 그리고 또 미케닉 분들과 함께 그동안 이제 저희 메탈로센을 쓰셨는지에 대한 궁금함 그런 것도 좀 여쭤보고 싶고, 그리고 근황 그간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묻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go! <laughs> 자, 여기 우리 부스입니다. 이게 레이싱이에요. 이거는 5W50. 근데 5W라서 저온점도 특성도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실질적으로 레이싱용이 아니더라도 평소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라인업이 나중에 더 늘어날 겁니다. 출시하는 거는 모터사이클 엔진오일 출시하고, 그거는 이제 다 만들어서 이미 이제 승인 받으려고 테스트 준비하고 있고요. 그거 말고 상용차 엔진 오일을 만들고 있거든요. 예, 그거 이제 만든 지 꽤 됐어요. 완전 완성됐다가 최종 단계에서 테스트에서 딱 하나가 딱 어긋났어. 양심이 없는 사람 같으면 넘어갈 수 있었겠지만 난 그런 거를 내가 스스로 용납을 안 하거든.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점검 다시 잡고 지금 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그 테스트하는 장비까지 지금 샀어요. 이제 뭐 미션 오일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디퍼렌셜 오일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한번 진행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획은 쫙 있어. <laughs> 무궁무진해. 이거 보셨죠, 이거? <laughs> 납니다. <laughs>
여기 있네요, 박사님 얼굴.
내 얼굴. 다른 데 보면 전부 다 사람이 안 있잖아. 그 광고판에, 그죠? 나만 딱 얼굴 있잖아. 자신 있으니까. 여기서 서 있어야지. 그래야지 사람들이 알아보지. <laughs> 차 구경하시느라고 저를 모르시네요. <laughs> 그래서 아, 그래도 아까 저 거기서 사진 찍을 때 어머 저기 나오 광고에 나오신 분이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죠? 그거로 만족을 삼겠습니다. 위안을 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리스타 엔진오일 만든 사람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뵀어요.
<laughs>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시즌 초부터 이제 리스타를 써왔기 때문에, 네, 계속 리스타만 써왔기 때문에, 네, 속도도 잘 나오고, 좋습니다.
아, 진짜 써보셨어요? 네네. 어떠세요? <laughs> 네. 그래요.
너무 잘 만들어주셔서.
메탈로센 레이싱이랑 빨간 통에 있어요.
네네.
5W50짜리. 그것도 한번 기회 되시면은 한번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화이팅 하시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많이 메카닉도 하시고 계시고 좀 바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구독자신가요? 아, 그러시구나.
관심이 많아가지고 가장 최근에 궁금했던 게 요즘에 엄청 이슈화되고 있는 이제 M 디퍼런셜 오일 관련해서.
예. 네. 아, 예. 실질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자동차 쪽보다는 이제 이론 쪽에 가까운 사람인데 실무 쪽, 실제적으로 느껴지는 거랑 많이 제가 접하고 있어요. 디퍼렌셜 오일도 이거 개발에 이런 문제가 있다면 이걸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또 생각도 갖게 됐어요. 좀 개선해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걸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약간 또 미션을 하나 얻고 갔거든요.
아, 그렇죠.
예, 저도 한번 고민을 많이 해서 그런 역할을 좀 하도록 하려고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한국 모터스포츠 문화의 발전을 위한 거라면 뭐든 다 좋은 겁니다.
아, 저도 메탈로센이라고 써보셨어요?
GT를 한번 써봤어요. 네.
느낌이 어떠셨어요?
정말 좀 다른 오일에 비해는 안심하고 쓸 수 있다. 일반적인 0W20 넣어서 써봤는데 그것도 괜찮았어요.
제가 이제 선수 인터뷰를 하러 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보훈입니다. 네, 네, 알고 계시죠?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하셔서 이제 1위로 가시는 겁니까?
못 가요.
아, 왜요? <laughs> 아, 그래도 2위도 대단하신 거 아니에요?
끝났습니다.
친하시죠? 친하시니까 괜찮나요?
친한 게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운전을 하시면서 아, 케미컬 쪽으로 뭐 개발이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M이라는 차는 좀 열에 취약하다 보니까 그래서 열에 좀 특성화된 약간 그런 좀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제 자리에서 한번 노력을 해서 일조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건투하시고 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리스타의 김보훈 였습니다. 네.
아, 네.
네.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혹시라도 이제 케미컬류에 뭐 이런 것들이 좀 개발됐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거 보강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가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이제 본질에 가장 집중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케미컬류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정성이 높고 그다음에 가장 자동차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거를 계속 만들어 주시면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제가 이제 미션오일 쪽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네.
제일 잘 성능이 발휘하면서 문제가 없게끔 만들려고 계속 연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네.
언젠가는 제가 그 일조를 하는 방식으로 좀 하고 싶습니다.
어우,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죠.
저도 응원을 할 거고요.
네.
예, 저희 리스타 그래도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예, 앞으로 좋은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시즌 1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네.
제가 1라운드 때 와서 인터뷰하고 했었어요.
우승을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
예, 결승전에서 1등 하시면 되죠.
아, 무조건, 네, 무조건 하겠습니다.
예, 아, 무조건 파이팅입니다.
<laughs> 네네네.
예, 그때 제가 딱 알아봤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1위 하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1라운드 때 제가 인터뷰할 때 제가 리스타 메탈로센 써보셨냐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는 안 써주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써보셨어요?
아, 네네. 지금 잘 쓰고 있고, 엔진 질감이나, 되게 뭐 주행감이나 되게 좋게 잘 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유 좋습니다. 네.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희 이번에 어센트 리스타 이름으로 브레이크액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
야, 이거를 들고 왔네. <laughs> 와, 대단하다. 이걸 들고 왔어요. 야, 두 제품은 사실은 끓는 점을 되게 높게 만들어서 마찰열이 발생했을 때 이런 그 거품이 boiling, 끓어오름이 발생하지 않게 만들어진 그런 브레이크 플루이드예요. 이 규격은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내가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실 되게 좋게 만들어진 그 브레이크 플루이드입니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쉬는 데까지 이걸 하라고 하는 거야? 어? 나 좀 쉽시다. <laughs> 경기장 구경하러 가요. 경기 구경.
상태가 조금
야. 매달려서 봐야지.
아예 벌어지지 않습니다. 똑같은 지금 간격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요.
0.5초 전후의 간격으로
온다 온다 온다. 야, 진짜 0.1초가 막 진짜 차이로 승부가 갈리는 그런 스포츠인 것 같습니다.
결승전 경기 출발합니다. 선영조 들어갑니다. 선영조 다시 한번.
자, 밀었죠, 살짝.
네.
네.
약간의
이러면서 스페! 먼저 받는 건 김현수 선수가 checker flag를 받으면서 종합 우승에 정점을 찍어냅니다.
리스타 M클래스 6라운드 우승입니다. 엔트리 넘버 88번 자이언트 팩토리 김현수. 네, 오늘 리스타 M클래스 시상을 도와주실 분은 리스타 김보훈 박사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네, 저 먼저 보시겠습니다. 저 먼저. 오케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시작부터 해서 지금 밤 끝날 때까지 같이 있었어요. 마지막 제가 시상했고요. 많은 다양한 선수분들과 미케닉 분도 만나시고 그 다음에 부스에도 사람도 많이 만났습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긴 시간 동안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또 만나는 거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음에 봐요. See you again.